다음 72번 skip이래, skip. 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또 내가 지금 요새 고1 수업반에서 성질을 막 내고 있어. 이거 오메가. 아이 또 무슨 산지네 막 이러면서. 이거 다 기억나는 사람 오메가. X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재요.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여기서는 실근이 나오니까, 그치? 허근은 요 2차 방정식에서 나올 거고 얘들아, 그치? 우리 근의 공식, 아니 근의 얘 가지고 근의 공식 불러볼까? X 불러봐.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그럼 얘가 허근이니까 얘를 지금 오메가라고 한대요. 알았죠? 얘 플러스 루트 3i든 마이너스 루트 3i든 그건 모르는 거고. 근데 우리 문제에서 fn을 뭘 fn이라고 하냐? 오메가 n승의 실수 부분을 이제 그 뭐식이냐? 그 fn이라고 하지. 즉 그럼 f1은 오메가 1승의 실수 부분이니까 그냥 요 녀석의 실수 부분 얼마야? 2분의 1. 그럼 F2는 오메가를 제곱시킨 녀석의 실수 부분을 물어보겠네. 그치? 뭐 걔는 실제로 제곱을 시켜봐도 좋고요. 요 식을 보시면 여기다 오메가를 집어넣으면 성립하니까 이건데, 그럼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마이너스 1이거든. 그치? 즉 여기다가 1만 빼면 그게 오메가 제곱이랑 똑같다고 하니까 실제로 제곱을 안 시켜봐도 되겠지. 그럼 봐봐, 여기 1 빼면 여기가 2분의 1 빼기 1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로 바뀌지 않겠니? 이해됐니? 빼시면 마이너스 2분의 1. 자, 질문. 오메가, 아니 질문, 아니 오메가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해야지. 그럼 오메가 세제곱은 당근 빠따 얼마? 마이너스 1의 실수 부분 얼마야? 어? 마이너스 1의 실수 부분. 마이너스 1. 그렇죠. 오메가 3은 F3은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1. 그럼 F4는 오메가 4제곱인데 오메가 4제곱은 그럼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세제곱인데 좀 전에 애가 마이너스 1이라며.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니까. 그럼 처음 거 녀석하고 실수분의 부호만 딱 반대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얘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F5도 마찬가지 이유로 얘랑 딱 부호만 반대겠지. 얼마? F6도 딱 얘랑 마찬가지 이유로 얘랑 부호가 딱 반대일 건데 오메가 6승은 정확하게 얼마야? 1이야. 그치? 그럼 오메가 7승이 뭐랑 똑같아? 오메가랑 똑같겠지. 뭘 얘기하고 싶은 걸까? 일곱 번째 건 다시 첫 번째랑 똑같습니다. 즉 6개가 반복이 되겠네. 이해됐나요? 이해됐나요? 이해됐나요?
그럼 이거를 어차피 얘들아 그 뒤에 있는 3분의 1 999개는 따로 더하시고 알았지? 그 3분의 1 곱하기 999 하면 되잖아. 뒤에 거 3분의 1은. 앞에 것만 6개씩 묶어가지고 999 그럼 6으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몇 반복되는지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치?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렇죠? 오늘 뭐 이렇게 교실 분위기가 되게 다운돼 있네.